어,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십이 번이고요. 요지 문제고요. 답 몇 번이죠, 이거? 혹시 기억나는 사람? 우리 문제 풀었었어요.
어,
사 번.
네, 사 번이요.
네.
그러니까 봐봐. 더 나은 선택을 위해서 결정을 미루는 것은 결국 해가 된다. 자, 에이아이 만약에 이 글이 시사하는 바로 해서 속담으로 한다면 이 비슷한 속담이 있어요. 뭐가 있죠? 뭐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뭐 이런 거 되겠지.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
개소리야 그거.
그거하고는 상관없지 않니?
일찍 일어나니까 득이 된다고요.
저건 해가 된다.
일찍 하는 게 득이 된다.
결정을 미루는 것은 오늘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뭐 이런 걸로 가야 되지. 무슨 일찍 일어나서
그런가요?
그럼 벌레 입장에서는 일찍 일어나면 진짜 잡혀 먹잖아.
아주 빨리
그렇죠.
자, 할게요.
저희 새가 돼야죠.
자, 포보라는 게 있어요. 뒤에 이거 콤마 뒤에 or 있죠. 같이 형광펜입니다. 콤마하고 or를 혹은이라고 하지 마세요. 콤마 뒤에 or는 즉 다시 말해 동격이야.
아,
그래서 포보라는 게 있는데 fear of better opinion, 더 나은 선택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하는 포보는 끊어 is anxiety, 걱정이죠. 그죠? That something better, 뭔가, 잠깐만 있어봐. 이거 아니다. Something better will come along. 좀 더 나은 것이 생길 거라는 불안감이다. 좀 더 나을 것이라는 게 생길 거라는 불안감이다.
Come along이 뭐예요?
Come along, will come along. 여기서 발생하다, 생기다. Come along with 생기다라고 적어 놓으세요. 그래서 뭔가 더 나은 것이 생길, 생길 거다라는 두려움. 그러니까 뭔가 더 나을 것이 생기니까 좀 미루자 이거야. 지금 당장 하지 말고 나중에 조금만 더 있다가 조금만 더 있다 하면 더 좋은 게 생길 거다 이런 거돼. 컴마 뒤 which 나왔으니까 뭐 해놔야 되니?
계속.
끊어야 되겠지? 계속용법. 그리고 이것은 그리고 이것은 makes it it의 형광펜입니다. 해석할까 안 할까요? 안 하죠?
아니.
다 먹죠.
그죠? 가목적 그렇지.
네.
Undesirable. 자, 바람직하지 못한 거죠. 여기 목적 보어죠. ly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리고 which makes undesirable, 바람직하지 못하게 만든다. To commit 형광펜 칠게요. commit의 뜻,
어, 우승하다. 아,
이거 원래 일 번의 뜻이 저지르다.
음.
그래서 commit suicide 하면 살인을 저지르다. 근데 얘는 두 번째 뜻으로 쓰였어. 헌신하다, 내던지다.
Come to my 생각해요.
네. 나중에 빨간 펜으로 바꿀 겁니다. 잠깐만요. 헌신하다, 전념하다. 헌신하다, 전념하다.
빨간 펜으로 좀 바꿀게요, 선생님이. commit 뒤에 to는요, 전치사입니다. 여기에서는 좀 달라. 뭐냐면 commit to ing인데 existing choices라 해서 얘가 이를 꾸며주는 거거든. 현재 분사야. 그래서 현존하는, 존재하는, 그럼 지금 존재하는 choice 선택지에 전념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못한다라는 거야. 자, 언제? When making decision. Make decision 뜻이 뭐죠?
결정을 결정을 내리다.
됐죠? 자, 첫 번째 문장이 뭐가 되지? 포보에 대한 정의, 그리고 이 아이가 주제야. 정의 겸 주제. 그래서 얘에 대한 설명이다, 사실은. 뭔지 알겠니? 문제점이고. 다시 한번 볼게. 포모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걱정인데 뭔가 나은 일이 생길 거라고 하는, 그리고 이것을 만들어낸데 바람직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낸데 무엇을? 아, 결정을 할 때 현존하는 기존에 있는 선택지를 선택지에 전념하도록 하는 것들이 별로 안 좋게 바람직하지 못하게 만들어내는 것이다. 지금 하고 있는 거에서 전념하지 못하게. 왜? 나중에 나아질 거기 때문에. 문제점이지?
예.
그지? 해결책 바로 나와버리죠. 뒤에 나오겠죠, 그죠? 확인할게요. It 동그라미 가주어 아닙니다. 뭘까요? 당연히 포모겠죠.
보고.
네, 이것은 affliction이 고통이다. 플러스 마이너스 당연히 마, 마이너스겠죠.
네.
그렇죠? Abundance가 풍족함이야. 그러니까 얘는 뭔가 좀 긍정적인 것 같은데 부정적으로 좀 바꾸죠. 이게 말이 안 맞죠. 풍족함의 고통이라는 게 잘 어울릴 거 안 어울리잖아.
역설법이네요.
약간 역설이죠. 그래서 이것은 풍족함의 고통입니다. That drive you keep all of your opinion open and avoid risk. 너의 의견, 선택지를요. keep open 형광펜 칠게. keep이 당연히 유지시키고 open이 열어놓는 거잖아. 형용사입니다. 이거 동사 아니고 형용사. 너의 모든 의견을 열어놓게 유지시키도록 해주고 그리고 위험을 위험을 회피하도록 해주는 풍족함의 고통이다. 말이 되게 어렵대. 그죠?
고용이에요.
오형식이지요. Drive you to keep 여기 돼 있으니까 drive가 이끌다 의미가 있죠. 다시 한번 포모라고 하는 것은 풍족함의 고통이고요. 이것은 drive you 너를 너의 opinion, 어 이거 옵션이죠. opinion이 아니라 너의 선택지죠. 이게 선택이다, 선택.
예.
너의 선택을 계속 오픈시켜 놓고요. 열, 열어놓고 그리고 나서 위험성을 회피하도록 해주는 풍족함의 고통이다. 도대체 뭔 말이야? 자, 뒤에 본다. Rather than assess. Assessing이 뜻이 뭐냐면요. 평가하다. 너의, 너의 옵션을 평가하는 거라 보기에는 아, 평가를 하고요. Choose one 선택하고 moving on with your day 끊어내. 선택지를 평가하고 choosing one 하나를 선택하고 and의 세모 moving on with your day 너의 하루를 move on 살아가다야. 여기서는 살아가다. 그러니까 너의 하루에 움직이다 뜻이니까 살아가다. 살아가기보다는 오히려 you delay the inevitable. 자, inevitable의 뜻
필연적.
이런
필연적인, 꼭 해야 할 것들. 됐지?
네.
오케이, 적을게 선생님이. 필연적인이라는 게 뜻이 뭐라고 다시 한번?
필연적인 거.
필수적인.
네? 꼭 해야 하는. 맞지? 타노스 형님.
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대사 중에서 뭔지 알죠? I'm inevitable.
내비도.
맞지? 그랬더니 우리 아이언 형님이 얘기해준 I am Iron Man. 그지? 맞나요? 아씨, 또 갑자기 마블 덕후. 자, 필연적인 꼭 해야 되는 것들을 뭐라고요? 욕하지 마세요. Delay. 미루게 된다. 문제점이야.
지연의 생각.
네, 지연시키다. 됐죠? Delay도 적을까? 안 적어도 되겠지? 맞니 여기까지?
예.
자, 할게요. It's not unlike. 얘들아, not과 unlike가 같이 묶여져 있어. 뭐뭐 같지 않은 게 아니다. 무슨 뜻이야?
긍정.
그렇죠? 이중부정은 강한긍정. 대답, 대답을 좀 똑바로 해주면 안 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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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예요, 그게? 하품을 하려면 하품을 하고, 대답을 하려면 대답을 해. 왜 동시에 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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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아, 강한긍정, 그지? 강한긍정. 할게. It's not unlike hitting the snooze. 얘들아, snooze 버튼이 뭐예요?
오 분만 더.
그렇죠.
그게 뭔데요?
알람 시계 보면 나중에 나중에 울리는 것처럼 딱 snooze 버튼이 있어. 그럼 좀 이따 또 울려.
어,
그 잘 모르죠. 지금은 전부 다 핸드폰으로 하니까. 맞니? 근데 예전에 제 자명종 있을 때 snooze 버튼이 있거든요. 울리는 거. 이게 탁 눌리면 나중에 또 한 오 분에 십 분에 또 울려요. 그래서 이거는 hitting the snooze button, snooze 버튼을 hitting하는 거, 누르는 거와 별반 다르지 않다. On your alarm clock. 그리고 only too full 형광펜 칠게.
이거 결과적 용법이지.
네.
Only to 부정사는 결과적 용법. 그리고 그러나 결국은 뭐뭐 하게 되다. Snooze 버튼을 누르고 결국은 뭐 하게 된다? Pull the cover. Cover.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 덮개인데 여기서는 이불이죠. Cover over your head. 너의 머리에 이불을 둘러쓰고 back, fall back asleep. 다시 잠에 드는 것. 잠에 든다. 이거와 별반 다르지 않다. 맞니? As you probably found out a hard way. As 동그라미 찍게. As가 무슨 뜻일까요? 뭐뭐 하다시피, 뭐뭐 한 것처럼. 뒤에 볼게. 아마도 hard way의 뜻이 뭐예요?
어려워.
어려운 방식이 되겠지, 맞지?
예.
아마도 네가 어렵게 고생해서 알듯이 뭐 이런 의미거든. Found out이 알아차리다. 자, 어렵게 고생해서 알아차리듯이 if you hit snooze, 만약에 네가 이 snooze를요 enough time 뭘까요? 충분히 많이 snooze 버튼을 누른다면. hit이 누른다, 맞지? 이렇게 snooze 버튼 계속 눌러. 그럼 어떻게 돼? 계속 미뤄지겠지? 근데 생각해봐. 언젠간 해야 되죠. 이 말이 이 snooze라는 게 어떤 의미야 지금? 미루다 뜻이지.
네.
근데 어쨌든 안 깰 거니? 학교 가야 될 거 아니니? 근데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져? 지각하잖아. 혼나잖아, 맞지? 자, 그래서 만약에 네가 너무나 많이 snooze 버튼을 누른다면, 자, 또 형광펜 칠게요. You will end up ing. 요거는 우리 교과서에서 나왔어요.
네.
맞죠? End up 명사 나오고요. ing 나올 수 있습니다. 뜻이 뭐라 했죠?
결국 뭐뭐
결국 뭐뭐 하다. 결국은 지각하거나. Racing for the office. Race for 뭔지 알겠죠? 돌진하는 거야. 뛰어가는 거죠. 그죠? 레이스 한다니까. 됐죠? 그리고 your day and mood ruin. 너의 하루와 그리고 무드가 분위기를 ruin이 뭐다? 망치다. 건우야 왜?
아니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했는데?
예?
지금 뭘 했는데? 나만 못 들었어?
아, 아무 안 했어요.
아, 알았어. 그냥 넘어가 줄게. 나중에 녹화된 거 한번 들어볼게. 아, 왜요?
쌤, 저 왜 ruined예요?
어?
파멸된. 네.
여기서 뭐가 생겼을까요?
음, End up에 응?
Being 생략이요. 네, being 생략이요.
왜 생략인데?
분사구문이요.
그게 분구라고요?
네. 분구라고요? 분구, 분사구문이라고 합시다. 분구 이상하잖아. 그 줄이지 마세요.
이거만.
분사구문 그 왜 줄여 그거를 왜 분구라.
근데 이, 이게 왜 분사구문이에요?
뭐뭐 하면서. 그러니까 봐봐. 너의 하루와 분위기를 망치면서 너의 사무실을 뛰어가게 한다. 결국은.
Being ruined your day and mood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you will end up being late and racing for the office, your day and mood ruined. 이게 분사구문으로 간다.
주어가 다른가요?
네, 주어가 다르니까. 됐지?
맞네요.
그것밖에 설명이 안 돼요. 왜냐면요, 이게 being이 아무렇게나 생각되면 안 되잖아.
근데 end up ed는 안 돼요?
어디요?
End up ed는 안 돼요?
End up 뒤에 뭐라고요?
ed요.
안 돼요, 절대로.
오.
End up 뒤에 ing입니다. 그래서 맨날 외우라는 게 end up ing, end up ing. 그래서 이때 주의할 거는요, 보세요. You will end up 뒤에 being late는 racing for하고 지금 뭐하고 병렬 구조. 그리고 이 아이는 ruined 나왔잖아.
네.
분사구문. 됐지? 뭐뭐 한 채로 뭐뭐 하면서. 됐지? 다만 주어가 다르잖아. 그래서 지금 해놓은 거고요.
그래서 생각 안 된 거예요.
네? 네. 그거죠. 이게 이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게 되게 어려워요.
알겠습니다.
됐죠? 접속사 만약에 이게 만약에 주어 동사가 나온다면 동사 접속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 예를 들어서 이거죠. and를 적어주면요. And, and your day and mood will be ruined. 이게 맞겠지, 정확하게는. And 지우고 맞지? will be 할 때 be, will be를 being으로 바꾸고
Will be도 지워. Will도.
be동사를 being으로 바꿨다니까.
Will은요?
그건 상관없이 이 시제에 맞춘 거니까.
그냥 지워도 돼요?
어, 상관없죠. 네. 그래서 being은 생략. 어, 그 형태로 가는 게 맞잖아. 분사구문 그렇게 배웠잖아요. 맞죠? 분사구문으로 가세요. 자, 이 뒤에 것도 분사구문입니다. While pressing snooze. 아, 분사구문 맞죠?
네.
다만 이때 접속사는 살아있지?
네.
어? 아니, 아니, sorry, sorry,
아닌데요?
아닌데요?
아니네. feels 동사 있지, 그죠?
예. 예.
미안. Snooze를 누르는 것은 어, 그 순간에는 너무나 기뻐. 그럼에도 불구하고 while은 불구하고라는 의미죠, 그죠?
네.
그러니까 선생님도 가끔씩 보면 while 뒤에 ing만 나오고 그것만 볼 수 있으니까 그거 아니죠, 지금 여기서 나왔죠?
네.
다시 snooze를 누르는 것은 그 순간에는 기분 좋을 수 있어. 왜? 오 분 더 잘 수 있잖아. 그러나 it ultimately demand, 이것은 궁극적으로 뭐라고요? <laughs> Demand 요구하다. Price가 대가죠. 얘들아, 대가야, 대가야, 대가야.
아,
대가라고 쓰고 대가라고 읽는 거지. 누가 이랬는지 저번에, 그죠? 대가 쓰면 안 되니? 네, 어쨌든 대가를 요구하게 된다.
그냥
됐네, 얘기 됐죠? 궁극적으로 결국.
네.
자, 여기까지요. 질문이요.